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처음보다 나중이, 지금보다 내일이, 현재보다 미래가 여러분 점점 좋아지고 점점 나아서 저 사람이 우리 집에 시집 오더니, 저 사람이 우리 집에 장가 들어오더니, 저 사람이 우리 회사에 들어오더니, 저 사람이 우리 모임의 회원이더니, 저 사람이 왕성교회를 다니더니 이렇게 평창해졌고 편안해졌고 좋아졌고 질이 좋아졌고 양이 좋아졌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주인공이 내가 되기를 원하시면 크게 아멘합시다. 오늘 여러분 혹시라도 남들보다 더 건강하신가요? 남들보다 더 많은 물질의 풍요로움을 누리고 있는가요? 남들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는가요? 남들보다 직위와 직분이 더 높나요? 그것을 자랑하고 그것을 뻐기고 그걸 가지고 온갖 죄를 짓는 그런 저주스러운 인생이 되지 말고 주신 자의 의미와 맡긴 자의 의미를 깨달아 그것을 가지고 우리 교회 표어대로 영혼을 살려내는 일, 교회를 세우는 일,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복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고 우리 두 손 들고 아멘 합시다. 여러분, 우리는 부지런해야 돼요. 우리는 많이 배워야 돼요. 남들보다 기술도 뛰어나야 돼요. 남들보다 더 여러분 연구하고 더 수고해야 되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항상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이 하셨으며 하나님이 하게 하셨음을 놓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욕심 때문에 사람들은 죄를 짓게 되고 그 죄가 화와 저주로 이어가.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신앙을 흔들리는 것은 바로 욕심입니다. 여러분, 욕심의 유혹이 넘어가서 결국은 믿음이고 뭐고 다 잃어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한번 더듬어 보시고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하고 나의 열심과 노력만 가지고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주의 은혜를 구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표어도로 누군가를 살려내고 누군가를 세우고 누군가를 잘되게 하는 일에 내가 쓰임을 받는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우리 왕성교회를 출입한 모든 성도님들, 오늘 이 설교를 듣는 여러분과 내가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비멜렉같이 누군가를 망하게 하고 저주받게 하고 어렵게 만들고 불행하게 만드는 그런 인생, 내가 서 있는 곳마다 만나는 곳마다 손대는 곳마다 상처받게 만들고 피해를 주고 어렵게 만드는 그런 저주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여러분이 머무는 곳마다 손대는 곳마다 만나는 곳마다 함께하는 일들마다 살리고 세우고 잘되게 하여 우리 하나님을 흐뭇하게 하고 여러분 주변과 후손들에게 축복과 은혜의 통로자가 되어지는 복 있는 여러분과 내가 되어지기를 원하시면 크게 아멘 합시다.